예, 들어가, 들어가시면 돼,
완전 달라요.
완전 달라, 이거.
들어가시면 돼. 오케이, 고.
완전 달라.
완전 달라.
시작.
음.
고!
아, 너 시합, 시합하는 거야?
갈게요. 응.
십 초마다 내가 불러드릴게.
심호흡 하는 거 봐라.
응, 응.
벌써 딱 올라간 게 호흡을 가다듬잖아.
아, 잘한다니까.
어우, 좀 삼 분 넘더라고.
아,
아니야. 호흡을 가다듬잖아. 저 봐라.
십 초.
지금 자세 봐봐. 불러주지 마. 그냥. 저, 저, 호흡을 가다듬잖아. 저 양반.
아구심이 좋아야겠네.
아니야. 이 지금 호흡을 가다듬는 게 놀래버렸다, 내가.
한 이 분은 매달리겠지.
야, 이 양반이 할 줄 아네.
아, 집에서도
아니야, 아니야. 저거 할 줄 아는 양반이야. 호흡을 가다듬잖아. 호흡법을 하잖아.
어.
저게 봐봐. 지금 계속 호흡을 가다듬잖아. 저게 무서운 거야.
몇 초야 지금? 일?
이 아구심이 무척 좋아야겠네.
일 분?
아우, 아구심도 좋아야 되고요.
음, 아니야, 아니야. 이십, 아까 이십 초부터 시작했어.
팔림, 아구심, 근력 다 필요해, 이게.
어.
이게 초를 안 불러주면 더 오래 못 있어.
어.
빨리 내려가게 돼 있어.
그러냐? 아, 그러냐? 응.
예, 사람이. 예.
그래? 지금 얼마 됐어요?
일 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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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일 분? 인자? 인자 일 분이야?
일 분도 길어,
예, 예, 예.
일 분이 엄청
그러면.
엄청.
기네.
아, 병훈이가 매달려 봐봐. 매달려 보면 자기가 잘, 자신이 잘 안다니까. 이게, 예,
아, 나 일 분은 매달리지, 일 분은.
매달려 봐야 일 분이 긴지 짧은지 알아. <laughs> 안 매달려 보면은 긴, 일 분이 긴지 짧은지 몰라.
아, 일 분이야 매달리지, 일 분은. 아이고, 한 개 왔다, 한 개 왔어, 한 개
예.
어? 이 고무장갑을 끼는 게 유리하겠는데?
왔어.
그럼.
한 개 왔어, 떨어졌어. <laughs>
음.
왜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없어?
한 개 왔어, 한 개 왔어, 한 개 왔어. 왜 이렇게 오래 못하지? 왜 이렇게 못하지?
이 분만 더 그치? 어.
와, 역시 잘한다.
인, 인, 이제 함께 하자 그래야지.
언제 함께 해야지.
<laughs>
아, 아까 힘 빼셔서 그래.
음, 힘 빼서 그렇다.
쉬어, 쉬어, 쉬어.
응. 야, 엄 사장이 잘한다. 야, 엄 사장이 어마어마하네.
아니, 저거
아니,
불러봐, 몇 분이야?
육십 킬로그램를
아직 멀었어.
멀었어?
매달고
어우, 사 분
와,
턱걸이 하는 사람인데,
하겠는데?
진짜 엄 사장이 진짜 오래 버틴다.
저쪽 사람. 육십 킬로그램를 매달고
으쌰, 으쌰, 으쌰.
엄 사장이 진짜 엄...
턱걸이를 하다니.
지금 우리 지난번 선생님이 이 분 이십 초까지 있었거든.
어.
그래? 이 분 이십 초.
예, 예, 예.
뭐라,
와, 진짜 대단하다.
그냥 매달리는 거야, 마음대로.
이 분.
이 분?
어, 이 분.
예, 이 분.
어,
자, 일 분만 한번 버텨봐봐.
음.
삼 분.
이 분, 일 분만 괜찮아, 일 분.
아, 삼 분은 넘지.
그 세계 챔피언이야, 일
아니, 삼 분 못 넘어.
아니, 넘어, 넘어.
분만 좀.
야, 진짜 뭐 일 분 해도 끄떡도 없네.
이게 한 개 오면은 못해. 한 개 오면은.
엄, 엄청나더라고.
저거, 저거,
옛날에 한 번 한 거
어.
보통 사람들은 일 분밖에 못해.
보니까
야, 진짜 엄청난 힘이다.
내가, 나도 때 일 분 삼십 초밖에 못했는데.
와, 기록되네.
진짜 엄청난 힘이다.
시간이 어딨어요?
저 우게, 우게, 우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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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이고, 조그마네.
<laughs> 안 보이지?
오, 삼 분, 삼 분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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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멀었어.
삼 분, 삼 분, 삼 분.
아, 아니, 시, 아, 시작이 그거 아니야.
삼 분, 삼 분, 삼 분. 삼 분!
아, 그 아니 삼 분 아니라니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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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
예. 이십 초만 더, 이십 초만 더 버텨. 이십 초 더 버텨. 삼 분이야.
삼 분 십 초.
이십 초부터 버티면 삼 분이래.
어, 예, 예.
이십 초.
이십 초가 아니라 앞으로 뭐 일 분은 더 버텨보네.
삼 분 십오 초.
음.
진짜 대단하다. 나 삼 분을 있는 사람 여기서는 못
삼 분
처음 봤지?
봤는데, 어, 여기서는 못 봤어.
삼십 초. 사 분 채워야 되겠는데.
아, 사 분은 안 되지.
이야, 대단하다.
삼 분 사십 초. 야, 사 분 채우겠는데.
삼 분, 삼 분.
삼 분, 삼 분,
네, 삼 분. 음.
사,
삼 분.
음.
사,
한번 기록 뽑아봐봐.
음.
일 분만 더 매달려봐.
일 분을 더 매달려? 얼굴이 하얘졌다. 얼굴이 하얘졌어. 얼굴이 하얘졌어.
뭐 사 분, 아니.
내가 보니까 오 분 나갔다.
야, 얼굴이 하얘졌어.
아니야, 표시도 안 나.
아니, 얼굴이 하얘졌어. 내가 보면.
이십 초, 십 초, 십 초, 십 초, 십 초, 십 초.
한계가 왔어. 한계가 왔어. 한계가 왔어. 한계가 왔어.
삼 분 이십 초.
야,
와, 삼 분 이십 초.
아, 나는 진짜 처음, 이렇게 있는 거 처음 봤네.
기록이다, 기록.
여태까지.
야.
저 고무, 고, 고무장갑을 이렇게, 이렇게.
야, 와.
어휴.
난 여태 처음 봤어.
저 팔 봐.
<laughs>
팔 찢어진다.
몇 초 빼는 거야?
팔 찢어져.
이십 초를 빼면 이십 초를.
이 장갑을 끼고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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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요.
아, 박수, 박수, 박수.
아.
얼마야?
삼 분 삼십오 초.
엄사장,
예.
아이고.
엄사장.